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외국어고등학교 십삼 기 홍보대사 부장이자 십사 대 학생회장 최린입니다. 본격적으로 저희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저를 이렇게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저는 토마토입니다. 부끄러우면 얼굴이 빨개져서 금세 툭 터져버릴 것 같은 모습, 겉과 속이 모두 붉은 열정으로 가득한 모습, 각종 볶음, 케첩 등 다양하게 활용되는 토마토처럼 저도 다양한 곳에서 저희 일을 묵묵히 해내는 모습을 통해 이러한 단어로 저를 정의 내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중학교 때의 저는 정확한 사실을 기반으로 하여 진실만을 드러내는 뉴스를 만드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또한 중학교 삼 학년 때 우연히 방문하게 된 한 축제에서 진행자가 다양한 언어를 구사하며 여러 문화권의 사람들까지 함께할 수 있게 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연결된 국제 행사를 만들, 만들어 나가고 싶다는 꿈 또한 가지게 되었습니다. 외국어를 심도 있게 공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성과 다문화를 존중하며 세계 시민교육을 통해 국제적인 무대로 도약하게 하는 이러한 충남외고라면 저의 꿈을 현실적으로 실현시켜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저는 충남외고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충남외고의 이념은 제가 지향하고자 하는 목표 그리고 가치관과도 연관이 되는데요. 첫 번째 가치는 바로 신뢰입니다. 학생 자치활동, 각종 대회 및 프로젝트, 학업 공동체 등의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는 과정에서 선생님들께서 그 기틀을 마련해 주시고 함께 소통하며 상호작용을 하는 모습을 통해 저는 진정한 학생과 교사의 신뢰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가치는 바로 자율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에게는 사실을 기반으로 하여 진실만을 드러내는 뉴스를 만들고 싶은 아나운서라는 꿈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저희 꿈은 충남외고의 유네스코 세계시민교육 중 독서 기반 교과 융합 프로젝트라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였는데요. 이 독서 기반 교과 융합 프로젝트란 다양한 과목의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함께 모여 토의와 토론을 하고 그 주제에 대하여 직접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팩트만을 바라보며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진실을 바라볼 수 있게 한다라는 주제 아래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충남외고에는 다양한 칠십여 개의 동아리들을 통해 학생들의 세부적인 역량 증진 또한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남외고가 그리고 자율적인 세계 시민으로 도약하고 싶은 제가 공통으로 추구하는 가치, 바로 창조입니다. 학생회장으로서 그리고 홍보대사 부장으로서 학교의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저는 진정으로 행복한 학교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저는 그 무엇보다도 소통과 상호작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이는 대의원회를 통한 학생들의 직접적인 자치 참여와 학교 결정사항 투표제 그리고 월간지 발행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직접 소통하고 참여하는 그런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충남외고에 입학해서 느낀 점 중 가장 큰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실패란 없다. 물론 저도 처음부터 이런 것을 느낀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적에 연연하며 많이 좌절할 때도, 저희 진로의 방향성을 찾지 못해 많이 방황할 때도 있었죠. 하지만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하지 않고서야 무슨 일을 시작할 수 없었던 저는 학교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고민해보게 되었습니다. 학교, 배울학, 학교교. 무언가를 배우는 곳, 무언가를 배우는 곳에서의 실패를, 무언가를 배우는 곳에서의 경험은 저희를 과연, 무언가를 배우는 곳에서의 경험을 저희는 과연 실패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이러한 생각이 저희 머릿속을 스치는 순간 더 이상 학교에서의, 그리고 적어도 충남외고에서의 실패란 없는 개념이 되더군요. 여러분 혹시 제가 처음에 이런 단어를 저로 표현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그럼 이 토마토를 음절을 따로 띄워놓고 생각해 볼까요? Togetherness make tomorrow. 함께가 내일을 만든다. 자신과의 신뢰, 사회와의 신뢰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스스로의 미래를 창조할 수 있게 하는 함께하는 학교. 세계를 향한 날갯짓 충남외고입니다.